이십일 번 어휘 문제. 빈칸 문제처럼 푼다. 빈칸 문장에 view from nowhere 이거의 의미를 빈칸 바로 뒤에 몇몇 문장이 안 남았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자. 두 문장 정도 남은 것 같은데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없다 이걸 제외하고서 이중부정이니까 이게 있어야 된다라고 해석하면 돼. 형광펜 쭉 쳐보자. 특정 관점이 있어야 된대. 그 관점이 우리가 보는 것에 영향을 끼친다. 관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 다음 마지막 문장에서도 우리는 세상을 경험할 수 있대. 오직 인간 렌즈. 이게 관점이지. 즉 뒤에 말은 관점이 있다라는 걸 찾을 수가 있어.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 no를 놓치면 안 돼. 부정어 주의. 항상 부정어를 놓쳐서 수능에서 일 등급 나올 수 있는데 이 등급 나오는 친구들이 많아. 관점이 없다가 들어가야 돼. 빈칸 자리는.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야. 편향되지 않고 객관적인 관점. 관점이 없다지. 일, 이, 삼 번은 뭐야? 다 반대 주제지. 주관적 관점, 가치 있는 관점, 특정 관점. 사 번은 비판적인 통찰력, 쓸모없는 말이고 정답 오 번. 삼십일 번 빈칸 문제. 빈칸 문장에 지금 컴퓨터 예술가들이 마침내 어떻게 되었는지 현재의 컴퓨터 예술가들의 입장을 찾으면 돼. 시대의 변화를 주의해서 보자. 젊은 현대 예술가들, 디지털 기술들을 사용하는 예술가들은 거의 컴퓨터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는다. rarely는 부정어. 예를 들어 추상주의자는 워드 프로세싱 프로그램과 잉크젯 프린터를 사용하는데 자기 스스로를 컴퓨터 예술가라고 부르지 않는다. 각각 단서들이야. 게다가 몇몇 비평가들이 거의 관심을 두지 않는다. 그의 광범위한 컴퓨터 사용에 관심을 두지도 않는다. 세 가지 단서를 통해 봤을 때 충분히 현재의 컴퓨터 예술가들의 입장은 어떻게 됐어? 죽었지. 멸종되었지. 사라졌지. 자기 스스로를 컴퓨터 예술가라고 하지 않는다고 하잖아. 이것이 뚜렷한 대조를 이루는데 삼십 년 전과 과거야. 현재와 과거를 대비시켜서 신호등 도끼를 통해서 좀 더 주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그때는 예술가들이 컴퓨터를 사용하고서도 명칭을 받았어. 컴퓨터 예술가들이라고. 현재의 예술가들 세대에서 컴퓨터, 보다 적합하게 랩탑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인 생활과 직업적인 생활을 연결해주는 기술에 불과해. 태블릿과 셀 폰, 휴대용이 컴퓨터를 능가하면서 뛰어넘었다 이거야. 그리고 슬림한 디지털 장치들이 방 크기의 중앙 컴퓨터와 닮지 않았고 부피가 커다란 탁상용 컴퓨터랑 같지 않게 되면서 컴퓨터에 대한 역할이 점점 점점 줄어서 결국 컴퓨터 예술가들이 멸종했다. 정답 오 번.
삼십이 번 빈칸 문제. 빈칸 문장에 그러한 독자들은, 위에 있는 formalist, 형식주의자들이지. 작품의 자율성을 존중하는 독자들은 성취한다. 그것에 대한 이해를 빈칸함으로써. 빈칸 부분에는 formalist의 특징이 들어가야 돼. Instead of라 해서 oh thank you. Instead of A, B. 논리적인 신호등 독해를 할 수 있는 스킬이야. 조사하는 것, 그것 대신에 이게 instead of거든. 역사적인 기간과 작가의 전기 그리고 문학적인 스타일, 양식을 그걸 조사하는 것 대신에 예를 들어서 그나 그녀는 접근한다. 텍스트에 가정을 가지고서. 어떤 가정? that절 동격. 그것은 자족적인 실체다. 그리고 그나 그녀는 찾고 있는데 지배하는 원칙들을 찾고 있어. 어떤 원칙들? 글이 그 자체를 보여주도록 허락하는. 이게 각각 일 번, 이 번 단서야. 뭔가 글 안에 내부적으로 보라는 거지 외적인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사 번을 골라놓고 마저 마무리해보자. 예를 들어 관련성이라는 뜻이거든. 뭐와 뭐 사이에 등장인물 그리고 사람들, 그가 알고 있던 그 둘의 연관성이 흥미있지만 formalist들에게는 그 연관성 correspondence가 덜 관련 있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less A than B, 이거 많이 했잖아. A라기보다는 B 바로 해석하면 돼. 관련 있다기보다는 어떻게 이야기가 의미를 만들어내는지를 이해하는 거에 관련이 있다기보다는 정보의 다른 종류의 정보들에 더 관련이 있다. 어떤 정보? 이야기가 그 자체를 포함하는 정보. 이게 세 번째 단서야. 다 내부를 보라는 거지. formalist들의 특징이. 정답 사 번. 내부를 보자. 외부가 아니라. 넘어서가 아니라. 삼십삼 번 빈칸 문제. 고난도다. 본인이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면 이 문제는 넘어가도 좋다. 그만큼 어렵다는 뜻이야. 대다수의 제조업자들은 여전히 생각한다. that절 that절. 제품 개발과 서비스 개발이 항상 제조업자들에 의해서 되어야 하며 그들의 임무는 필요를 찾아서 그 필요를 채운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뒤에는 반대 주제가 나와. 때때로 찾아서 혁신을 상업하기보다는 빈칸한 혁신. 빈칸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제조업자가 하는 게 아니라 하지 않는 것이 들어가야 돼. 적어놔. 제조업자들이 하지 않는 것. 빈칸 자리에서 빈칸 나머지 부분의 정보 찾기가 되지 않는다면 그 다음 단서를 찾을 수가 없지. 뒤에 더 해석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 이걸 먼저 하고 들어가야 돼. Accordingly, 인과연결사. 그에 따라서 제조업자들은 설치해왔다. 시장 연구 부서들을 사용자들의 필요를 탐색하기 위해서 목표하는 시장에서. 그리고 제품 개발 그룹들을 두었다. 생각하기 위해서 적합한 제품들을 이러한 필요들을 다루기 위해서. 이건 제조업자가 해야 될 거잖아. 하지 말아야 될 거를 뒤에서 찾아야겠지. 그만큼 정보 찾기가 중요했었어. 리드 유저자들이 라고 하는 별표 새로운 소재의 등장, 필요들과 시제품 해결책들은 만약에 접속사 다음엔 주어 비동사 they are이 생략된 거거든. 마주치게 되었을 때 수동이지. 제조업자들에 의해서 마주치게 되었을 때야. 그래서 보기 삼 번 봐봐.
리드 유저자들이 마주친 게 아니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야. 그래서 여기다 써놔. 능동, 수동 주의라고 적어놔. 능동과 수동을 주의해야 되고 때에 따라서는 주체 객체를 주의해야 될 때도 있어. 이런 거를 많이 접해봐야 실전적인 문제에서 본인의 감각이 늘어난다. 그 다음 계속 보면은 이러한 리드 유저자들의 필요한 시제품 해결책들이 일반적으로 거절되어져 outlier로서 관심이 없는. 정말로 리드 유저자들의 혁신이 회사의 제품 라인에 들어갔을 때 지연된 상태로 도착하고 이례적이고 systematic하지 않은 경로에서 도착한다. 결국 안 좋게 본 거지. 자, 이제 답을 내는 게 제일 중요해. 리드 유저자들에 대해서 제조업자들이 어떻게 생각했지? 안 좋게 생각했지. 그래서 일 번 리드 유저자들이 간과해 왔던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부정적인 느낌. 그게 아니라고. Rather than 자체에 여기에 부정의 느낌이 담겨 있어. 일 번을 답을 하면 리드 유저자들이 간과해왔던 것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중부정이 돼버려. 정답이 이 번인 이유야. 리드 유저자들이 만들어 왔던, 개발해 왔던 것을 하기보다는, 그런 혁신을 하기보다는 제조업자들은 그 제조업자들의 일을 한다. 정답 이 번이고 나머지는 쓸모없는 내용까지 확인해보자. 삼십사 번 빈칸 문제. 빈칸 문장에서 오프닝 따다다덤과 같은 말을 찾아보자. 빈칸 문장에서 빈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정보 찾기. 그게 이 문제의 포인트다. 오프닝 다다다덤과 같은 말은 a single melodic line이지. 소수의 음들이지. 몇몇 음들과 간단한 리드미컬한 tapping, 두드림이야. 이걸 찾았으면 단서를 찾는 게 훨씬 더 쉬워져. 첫 문장에 음악에서 development는 전개부고 참고로 미술에서 perspective는 관점이 아닌 원근법이라고 알고 있어야 되지. 전개부는 매우 복잡하고 fanciful, 별나다. 이 첫 번째 단서야. 조한 세바스티안 바흐의 푸가는 보여준다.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두 번째 단서. 뭐였을 때? 하나의 melodic line, 소수의 음들이 작가가 필요로 하는 전부일 때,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훌륭한 작품을 뭘 포함하는 많은 복잡한 전개부라고 했잖아. 일관된 구조 하에서. 이 두 번째 단서 여기까지가. 세 번째 단서. 얼마나 많은 이익을 클래식 작곡가가 얻어낼 수 있는지를 몇몇 음들과 간단한 리드미컬한 tapping으로부터. 이미 우리는 일, 이, 삼 세 가지 단서를 통해서 정답 이 번 나타난다. 어떻게? Incredible, 엄청나게 a variety of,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난다. 정답 이 번. 그리고 뒤에도 베토벤 사실 다다다 덤이라는 게 오 번 교향곡의 따다다다 그 노래야. 그 베토벤이 신선한 사용을 계속해서 찾는다는 거지. 그의 반복 악구에 대해서. 그로부터 우리는 즐거움을 얻는다. 여기서 또 꽂혀가지고 오 번 교수님들이 너희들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같은 단어를 주거든. 맨 마지막 부분 특히 이거에 낚이지 말아야 돼. 전체 내용이 enjoyment에 대한 내용이야? 아니잖아. 오프닝 다다다덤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복잡하게 다양하게 신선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내용이잖아. 마지막 부분에서도 그 즐거움이 뭐로부터 오는 거냐면은 그 이면에 있는 독창성, 인상적인 전개부로부터 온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 정답 이 번.
삼십팔 번 문장 삽입 문제. 일 유형 연결 방식으로 푼다. also는 부연 추가 연결사지 체크하고 천구백육십 년에 살충제가 이익이 되었다. 시대를 잘 봐봐. 지속적인 살충제가 최고의 방식이었다면서 플러스 내용이 나왔어. 근데 여기에 since that time 체크해볼까? 그때 이후로. 그러면은 과거에서 지금으로 바뀌는 거지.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쭉 살충제가 해로운 영향을 미쳤다. 이익이 되는 곤충들에게. 굳이 이 곤충들에게는 살충제를 뿌리면 안 되는데 이 곤충들이 영향을 받았다는 거지. 지속적인 살충제가 damage를 입힐 수 있다. non-target, 목표로 두지 않는 유기체들에게. 예를 들어 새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도 살충제가 마이너스 영향을 미치더라 라는 내용과 그 다음에 나오는 비용. 잘 생각해봐. 관련이 있니? 관련성이 없어. 비용과 앞에 나온 내용은 관련성이 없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나온 첫 번째 살충제의 마이너스 내용에 대해서 추가를 시켜서 두 번째 살충제 안 좋은 점은 어렵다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 회사들이 뭐 하는 것은 새로운 살충제를 발달시키는 것에 어려움이 두 번째 내용으로 나오는 거지. 이거에 대한 써 부연. 이 번의 부연이라고 적으면 돼. 높은 비용 문제가 포함되어진다. 따르는 건데 모든 절차들, 뭐에 필요로 되는 절차들이야? 정부 승인을 얻기 위해서 필요로 되는 절차를 따르는데 비용 문제가 들어간대. 뭘 위해서? 새로운 살충제. new, new. 비슷한 말 나왔잖아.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다. Also, 부연 추가. 꼭 기억하자. 삼십구 번 문장 삽입 문제. 일 유형 연결 방식으로 푼다. 네모박스에 this, 지시사 체크하고 집단 탐지 역학에 대한 내용이야. 어떤 신호를 개체들이 사용하나? 포식자 공격의 증거로서 일. 피난을 한다. 이. 집단에서 이탈한다. 그중 집단에서 이탈하는 내용인데 유발한다. 먹잇감이 지역으로부터 조직화되어 날아오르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 검은 눈 방울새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이 관점을 지지한다. 앞의 내용을 보충 설명하고 있어. 구체적으로 동격이야. 경계 태세를 갖추지 않는 동물들은 개별적인 무리의 친구들의 이탈에는 주목을 해. 근데 이탈은 이탈인데 여러 개체들의 이탈에는 도망 반응을 보인다는 거지. 이 내용을 this로 받아주는 거야. 너가 여기 비둘기야. 한 마리의 비둘기가 날아오를 때는 주목을 한대. 여러 마리가 같이 날아오르면 이땐 도망간다는 거지. 사람도 마찬가지야. 백화점에서 칼 든 사람이 있으면 한 명이 나가면 주목을 하지만 여러 사람이 갑자기 나가면은 칼을 든 사람이 있나? 지진이 일어났나? 하면서 도망을 치게 된다라는 내용이지. 그리고 삼 번 자리에 이 문장이 들어가면 딱 맞아. 그 뒤에 나오는 말이 정보 신뢰도의 관점에서 말이 된다라고 했잖아. 정보 신뢰도라는 내용에 대해서 부연을 하는 거야. 적어봐. 정보 신뢰도 부연.
만약 한 그룹의 멤버가 이탈하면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도 있다. 포식자 위협과 관련이 없는. 한 마리 가지고는 포식자인지 아닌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만약 경계태세를 갖추지 않은 동물이 탈출한다면 매번 뭐 할 때마다 한 마리의 멤버가 집단에서 나갈 때마다 그럴 때마다 계속 탈출하면 그들은 자주 반응하게 돼. 포식자 위험이 없을 때조차도 계속 반응하게 되는 거지. 이 친구가 배변을 하기 위해 갔을 수도 있고 먹이를 먹기 위해서 갔을 수도 있다 이거야. 포식자 위험과 관련 없는. 그래서 한 마리에서는 주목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왔고, 다른 한편 여러 마리의 개체가 집단을 동시에 떠나면 진짜 위험이 포식자가 존재한다라는 내용이지. 이게 사 번 자리를 고른 친구들이 많은데 사 번에 들어가면 this가 앞문장이 되지? 안 맞아. This는 이 전체가 돼야 돼. 이 전체 내용. 한 마리에는 주목을 하지만 여러 마리에는 반응을 한다는 거. 도망 반응. 그리고 오 번 자리도 안 맞아. 정보 신뢰도라는 측면에서 한 문장, 오 번 문장만으로는 부연하지 않는다는 거. 삼, 사, 오 번 문장 전체가 정보 신뢰도를 부연해줘야 되고 그 앞에 내용 전체가 this를 받아줘야 되는 자리. 정답은 삼 번이지.